자, 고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은 싸워 줄만 하려나 이거? 비주기는 아까 누가 거북왕 노래를 불러서 땅이니까 이걸로 갈게요. 경험치 좀 주나 봅시다 이거. 맞아, 어제도 오류 한번 터졌어. AA님 어제도 보셨구나. 어제도 오류 때문에 한번 터지고 오늘도 한 방송 4시간 정도 하다가 방송 터졌었어요. 그래서 지금 문제라고 생각되는 거 다 뽑았어. 오늘 일단 지금은 딱히 문제가 있진 않은 듯? 파도 타기. 야, 거북왕 뺄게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잘못 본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왜 박빙이야 이거? 이거 지진을 맞으면 안 되겠는데 그냥? 아니, 랩 2렙 달리는데 뭐 있다고야. 난 자속 2배고 저쪽은 그냥 자속인데. 프리저 가야 되겠어 이거. 아, 오늘 바이마 좀 위험한데 이거. 가자. 잘 가거라 니드킹. 얘 근데 너무 견제폭이 안 좋다. 어맛? 지금 레벨 작업 좀 되는 것 같아요? 랩작 좀 지금 되는 것 같은? 다 싸우는 게 맞나 지금 이게? <laughs> 절 비참하게 만들어주시 말아주세요. 그 어깨에 있는 피카츄는 외로워서 올린 건가요는 존내 비참하게 만드네. 그냥 레츠고 피카츄니까 피카츄 올렸어요. 느낌 좀 살리려고. 와, 이거를 그냥 히키찐따로 만들어버렸어. 히키찐따. 히키찐따로 만들었어. 야, 심했다, 야. 그냥 렛츠고 시리즈, 렛츠고 피카츄여서 이거를 했을 뿐인데 찐따됨? 아, 뮤 자랑? 아, 뮤 잘 사셨어. 왜? 뮤 축하드려요. <laughs> 난 원래 오늘 사서 볼을 던지려다 말았어. 볼 던지려다 말았어, 오늘. 사러 갈 시간이 없는 거야. 그렇다고 미리 사지지도 않고. 원래 포켓몬 방송하기 전날쯤에는 몬스터볼 사도 되는 줄 알았거든요? 안 판대. 게임하는 것도 아닌데 그것도 안 판대. 뭐 몬스터볼 뭐 그거 하나 가지고 뭘 한다고. 좀 그랬어. 그래서 방송 전에 그걸 사놨으면은 방송할 때 시작부터 그냥 볼 던지고 노는 건데 그게 안 됐어. 니드퀸. 냉동빔. 아니요, 본드 아니죠. 옷 녹아요. 본드는 아니에요. 자석이야, 자석. 이거 자체가 피카츄가 애시당초 옆에다 끼울 수 있게 만들어진 피카츄야. <laughs> 본드. 방송 하나를 위해 옷을 하나를 없애버린다. 아주 그냥. 니드퀸 잡아주고. 뭔 소리야. 2시간만 자고 올게요. 오후 2시까지만 방송해달라고? 이게 무슨 뭔 말이야 이게. 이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강제적으로 이거 지나가야 되네. 저 안에 가야 되나봐. 저 방에 비죽이 있는데. 아, 어쩌면 비죽이가 아니라 바람이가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린이? 그린한테 얘기했더니 내가 한번 가볼게 이랬잖아. 어쩌면? 이게 지금 가끔가다 오리지널 스토리로 전개될 때가 있거든요? 렛츠고가. 어쩌면? 리포트 이미지는 비죽이? 그걸로 통수 칠 수 있지 않을까요? 난 지금 그 생각을 했어. 블라인드 이미지는 비죽인데 그렇게 해놓고 통수 치려는 거 아니야? 기존의 유저들에게 깜짝 반전을 주기 위해. 이거 맞추면은 게임 프릭 잘 알.
킹능성 충분히 있어요. 그러한 킹능성. 못 맞추면 포알못. <laughs> 못 맞추면 포알못이야. 지금 트레이너가 다 땅 타입인데요? 아니야. 아니, 땅 타입은 맞고요. 아니, 그냥 그렇다는 얘기지. 갑자기 그 얘기하니까 확 <laughs> 확 틀린 것 같다? 그러네. 지금까지 다 땅 타입인데 갑자기 체육관 관장만 그렇게 다르게? <laughs> 자러 가려고 했는데 내가 방금 이 얘기해가지고 궁금해서 못 자러 가겠대. <laughs> 당한 것이요. 나의 심리전에 <laughs> 말려버렸어. <laughs> 못 자러 간대. 어떤가 나의 심리전이. <laughs> 아, 쉽네 웃겨. 못 자러 가. <laughs> 아, 이거 타면 파란색 타면 되네. 아, 이 다음 방에 비죽이 있을 것 같진 않네. 이거 둘 중 하나 무조건 만나야 되겠는데? 이왕 만난다면은 이 아저씨. 잠이 확 깼대. 이 아저씨도 크리스탈 버전에서 스이쿤 쫓던 아저씨랑 <laughs> 비슷하지 않나요, 이거? 약간 느낌 비슷해. 스이쿤 쫓던 아저씨. 그 마법사. 고지 잡고. 오늘 사천왕 잡을 것 같은데? 뭐야? 틀렸습니다. <laughs> 바로 틀렸다는데? 포알못 <laughs> 바로 틀렸대. 근데 야, 보스 같다 진짜 이거. 탕탕탕. 오. 탕탕탕. 오.
은신처였어? 체육관이? 로켓단이 부활하는 날까지 이 체육관에서 체제를 정비할 거래. 하지만 너에게 들킨 이상 어쩔 수 없군. 봐주지 않겠다. 그럼 다시 한번 최강의 트레이너 비주기의 시력을 보래. 가오 오지게 잡네 비주기. <laughs> 채팅 왜 그래요? <laughs> 잡을 수도 있지. <laughs> 가오 오지게 잡는데. <laughs> 자, 가자. 가오 잡지 말래요 비주기씨. 잡지 말래요. 가시고요. 뭐라고요? 누가 누굴 봐줘요? 누가 누굴 봐줘요? 그래도 네 나름 네임드니까 네 명예에 맞춰서 내가 프리저로 때리는 거예요. 알아요? 네 명예에 맞춰서 얘를 갖추고 있다고요. 어? 이거 어떻게 버텼어? 가사롭군. 이걸 버텨? 훌륭하다. 널 인정하겠다. 나도 나의 최강의 포켓몬을 보여주지. 이걸 버티다니 훌륭해. 나도 새로운 걸 보여주마. 너에게 맞춰서. 그게 너의 에이스인가? 잘 가거라. 이것이 나의 진화를 뛰어넘는 메가 진화다. 는 중이죠? 가시고요. 어? 그냥 프리저로 놀걸. 야, 죽을 뻔했잖아. 프리저로 놀걸 그랬어. 아, 죽는 줄. 격렬한 싸움이었다.
너의 승리다. 그린 배지. 아, 상록 배지가 아니라 그린 배지구나. 이제는 만렙이어도 무조건 말 잘 듣는데요. 리그에 도전 가능. 지진! 이거 좋지, 이거. 포켓몬 체육관 하던 시절에 만든 것이래. 이런 식으로 지다니 부하들 본보기가 될 자격이 없다. 오! 쿨한데? 언젠가 다시 만나자. 안녕이다. 오! 속지 마세요. 지금 팬티에 오줌 지리면서 걷고 있어요. 야, 씨. 개망했는데 이거? 망했다. 아니, 시대가 바뀌었어. 막 이 생각하고 있어 지금. 폼은 무슨 지금 하기스 두 장 적셨구만 지금. 시대가 바뀌었다. <clears throat> 축하해. 그건 그렇고 정말 깜짝 놀랐어. 아, 다 알고 있어 얘. 어? 아, 이 과정을 알려주네. 과정을 알려주네요. 이렇게 해서 그린이 이걸 만든 거야. <laughs> 네가 무슨 권한으로? 줄곧 거절했었어? 승부하고 싶어요. 가볼까? 끝장을 내볼까요? 그리고 지진 익혀야 돼요. 잠깐 정비 좀 들어갈게요. 이게 완전히 진짜 뭐 짬뽕 돼가지고. 용의 분노, 날개치기, 용분 빼 이거.
화방을 넣을까 차라리? 아니야. 불대문자 써. 범퍼. 화염방사 넣자 그냥? 불대문자 빼고 그럼 갈까요? 화염방사, 지진, 날개치기, 스톤샤워. 이 정도면 그냥 괜찮아. 짬뽕캐 됐어 이거. 용의 파동도 넣자고? 거북왕 럭해놓고? 그러면 이거 액자몽으로 써야 되나? <laughs> 이건 완전 짬뽕이라? 날개치기 위력 몇이야? 60? 바꾸긴 해야 되겠네. 러스터 캐논, 거북왕. 이거 쓸 일이 있을까, 러스터 캐논? 박치기보단 낫다. 하펌! 파도타기. 박치기보단 나은 듯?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예, 여기까지 할게요. 피 회복하고 리그로 갑시다. 뚱뚱뚜루룽. 풀탐이요? 풀탐 꽤 돼요. 풀탐은 꽤 돼. 저장하고 거의 마지막 모험을 떠나는 거네 이제. 16시간.